어, 이, 이, 이 사주를 한번 보죠. 일단 우리가 이 오행 가지고 일단은 일단 보통 육신, 육신을 가지고 하면 인간관계를 나타냅니다. 그래서 실제 에, 여기서 이제 우리가 있는 게 있고 없고의 차이는 자, 목이 있나 하면 목은 있죠. 예, 하나, 그 다음에 화 세 개나 있습니다. 예, 그 다음에 수토 세 개 있죠. 예, 수 한 개 있고 금. 예, 금이 없다는 거는 일단은 음, 자르고 하는 부분이 좀 약하다. 어, 맺고 꺾고 자르고 이런 부분이 조금 약한, 약한 부분이 있다. 대신에 에, 본인의 이 하의 기운을 많이 갖고 있기 때문에 이거 이제 에, 나름의 자기 주관이 억수로 세다고 봐야 되죠. 예, 봐야 되고, 그 다음에 어, 일단 계절적으로 미월에 태어났다는 거는 미월에 태어났다는 거는 어, 드런 자기를 드러내고자 하는 부분이 상당히 많습니다. 그러니까 확실한 오화가 아니고 미토기 때문에 요거는 어, 해묘미 되면 해묘미 가고, 그죠. 그 다음 오화고 하면 오미합으로 해가지고, 근데 기운 자체는 어, 발산하는 기, 기운이다, 그죠. 자기를 드러내고자 하는 거, 남한테. 근데 뭘로 드러내냐? 뛰어난 게 그 주관적인 그 격이 없잖아요. 그래서 그런 부분이 좀 약한 부분이 있는데, 대신에 이 정화를 띄어놨거든요. 정화를. 자기 자신을 하고 비견급제, 예. 예, 자기가 똥득한 사람을 자기 자신을 드러내고자 하는 부분이 상당히 많다고 봐야 됩니다. 예. 그래서 이 사, 이런 경우에는 어, 우리가 어, 지금 이분 같은 경우는 어, 진짜 용신이 어디 용을 쓰는 거는 예, 쓴다는 거죠. 그죠? 근데 어, 계절적으로 보면 조후로 보면 요 임수가 상당한 역할을 하는 임수가. 예, 임수가. 그러면 요거는 사회적인 모습으로 하면은 관이잖아요. 관은. 예. 예, 폼 나는 곳에 있고 싶다는 거죠. 폼 나는 곳에. 예, 폼 나는 곳이. 이게 한테는 상당히 중요해요. 근데 지지에 이 없습 있습니까? 없습니까? 이 축토의 뿌리가 좀 있죠. 계수라는 뿌리가 있거든. 그러니까 예, 자기 자신이 아니면 자기 배우자나 부분에 뿌리가를 갖고 있다는 거죠. 예, 자기 배우자라는 부분, 여성 부분입니다. 곤. 예. 좀 이해가 좀 이렇게 뭐 좀 되죠. 자기가 원하는 거는 이제 요 근데 추구하는 바는 여기, 여기다 요를 쓴다면 이, 여기서는 우리가 예, 격에서 올라온 거는 정화를 이제 쓰는 게 자기 자신이 주가 돼가지고 자기 자신을 나타내고 자기 자신이 고집이 세고 뭐 이런 식으로 가지만은 사회적인 모습으로 보면 조를 하면 자기 반기는 거는 요 임수다 말이에요. 또 자기하고 어, 합의돼 있잖아요. 남편하고도 가고 남편이 바깥에 있잖아요. 예, 바깥 생활하는 남편, 남편. 예, 네, 그런 부분이 있고 또 나름의 또 정화가 또 죽는 자리가 축토에 죽기 때문에 배우자한테 가면 꼼짝 못하는 거, 어, 또, 또 자기 자신이 또 뭐 팍 하다가도 조금 대신에 사회적인 모습은 상당히 자기 주관이 상당히 이게 뭐 이해가 이제 이래 보면 이해가 상당히 된단 말이에요. 전체적인 사람 구성을 보면. 그래서 여기서 또 호랑이라는 이 인자가 새벽에 나오는 기운 자체가 상당하죠. 자기한테는 뭐냐면 인성이다 말이야. 간인소통이 되어 있는 거예요. 그러면 마지막에서 이 부분이 어, 이 개인적인 성향은 바른 삶을 살고 또 바르게 에, 행동하고 하는 그런 부분이 어, 있다고 볼 수가 있습니다. 사람은 좀 멋있는 사람이죠. 근데 대신에 어, 금이 좀 약하다. 실제 드러난 금은 없거든요. 그러면, 그러면 신이라든지 예, 뭐 의리죠. 의리. 자기 주관은 강하나 의리라는 이런 부분이 좀 약한 부분이 예, 있고, 맺고 끊는 거, 예, 끝맺음 이런 부분이 좀 약할 수 있다. 오행상으로 그럴 건데, 근데 이제 비견이 세기 때문에 자기가 원하는 대로 주도를 하고 있는 거죠. 비견이 세기 때문에 예, 자기가 원하는 대로 남이 이야기 잘 안 듣는 사람이고 이 사람은 예, 그렇게 보시면 돼요. 예. 사회적 모습은 이 비인급제가 강하다는 것은 어, 그 요거는 뭐냐면 식신이라거든요, 그죠? 식신. 음. 사회적 모습은 내가 남한테 일단 베푸는 거를 어디 나가면 한단 말이야. 잘 베푸는 거, 말도 보면 예쁘게 하고, 그죠? 식신이라는 자체가 자기를 꾸미는 거거든요. 예. 또 자기를 밑에 아래 사람들하고 같이 어울려가는 이런, 이런 부분, 이런 부분인데, 그게 너무 어, 두 개가 있으니까 과하단 말이에요, 이게. 예. 과하다 보면. 식신이 있으면 뭐가 있어야 됩니다. 예, 식신이 있으면 인이 오면 이 옆에 축이 있잖아요, 축이. 예. 그러니까 어, 같은 이제 이 식신인데, 예, 그죠. 식신, 식신인데 어, 항상 부딪히죠. 어, 배우자 자리하고 어, 사회적인 모습하고 이런 부분이 상당히 좀 부딪히는 경우가 항상 예, 있거든요. 있고, 요거는 여름 기운을 가고, 요거는 겨울 기운을 가고 있기 때문에 그 상반된 부분이 분명히 있다. 그 다음 요거는 암합이 돼 있고, 자식하고는 개인하고는 어, 그죠.
뭐 여기서는 또 뭐 부딪히는 게 실제 없는 글자네. 예. 그래서 그 위에 뭐 띄운 거예요. 실제는 뭐 없는 오행 중에 금이 없어요. 예, 금이. 예. 없는 오행이 어떻게 보냐면 이때 초, 초년에 왔죠. 금이. 예, 금대운. 예, 사회적인 밖에 나가면 뛰어노는 식이 돼요. 유신. 뛰어노는 식이다. 자신 주관이에요. 비견겁재는 돈. 요는 뭐 돈, 정축도 뭐 안에 돈을 갖고 있는 게 배우자가. 예? 근데 배우자가 갖고 있는 게 돈이라는 이 부분이 뭐 생각 별로 없어요. 없죠. 추구하고 이런 것도 아니다. 가람 뭐냐면 저는 간인 소통만 추구를 한다. 멋진 부분. 예. 뭐 전체적인 부분이 이렇습니다. 예. 사람 부분은. 그럼 지금 가면 이 계절적으로 보면 우리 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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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간편하게, 간단하게 생각하면 여름에 태어나기 때문에 뭐냐면 수대운 가면 좋다. 이게 삼십구, 사십구 세부터는 어, 해자축국으로 가죠. 예. 말년 자체가 이게 나쁘지만 않다. 예. 해자축. 예. 사십구 세, 오십구 세? 어, 맞나? 예. 이제 구, 십구, 이십구, 삼십구, 삼십구 세부터 좋아지네. 예. 사십구. 여기에 돼지 해자 요 때부터 어, 역마의 기운을 타고, 타고 가죠. 삼십구 세부터. 예. 예. 조화를 이루어 나간다. 조화를. 그죠? 여기서도 뭐 직장 생활 그냥 꾸준히 하는 거예요. 요 뭐 자기 추, 뭐 요서부터는 어, 인간 틀을 바꾸는 거예요. 왜냐, 항상 여기에서는 오십구 세부터는 어, 대운 자체가 추구하면 요 사회적인 모습을 변화 변동을 해야 되는 부분이거든요. 대신에 예, 또 배우자와 같이 가야 되는 그런 상황이에요. 이때는 간이라는 게 남편한테 의존할 수밖에 없는 상황. 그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사람은 상당히 어, 불을 쓰기 여름 하기 때문에 예의도 바르고 뭐 기술적이고 뭐 그런 부분은 있거든요. 예, 또 정간인을 띄었기 때문에 예, 사람이 사람 모습이 좋다. 예. 근데 결론을 잘 못 내고 뭐 그런 뭐, 예, 뭐 그죠. 그런 부분이 조금 아쉽다. 예. 근데 어, 하여튼 어, 멋지, 멋있는 사람입니다. 예. 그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